준씀. 엄마 아빠 잘 지내? 여기도 지금 가을의 문턱이야. 어젠 지구에서처럼 가을을 재촉하는 비 촉촉히 내리고 바람 또한 거세게 불었어. 추석이 곧인데 작년처럼 슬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여기선 다 보여. 지구촌에 낱낱이. 그러니 엄마 아빠, 고운이 없는 추석이지만 수강이와 잘 쇠요. 아빠가 선물한 카메라는 바닷속으로 가라앉으면서도 놓치지 않고 여기까지 가져왔는데 하늘에서도 유용해. 친구들 밝은 표정과 제잘 그림 찍기에 바빠. 나는 하늘에 와서 정의를 알았어. 사랑을 배웠어. 진실을 느꼈어. 엄마의 행동이 옳다는 걸 으쓱 자랑해. 엄마, 아빠, 하늘에서 정의가, 사랑이, 진실이 무너진 대한민국의 민낯을 내려다보게 되어 싫어. 그런 내 나라가 정말 싫어서, 그런 내 나라가 정말 싫어서 광화문 광장에서, 서울역에서, 청와대 앞에서, 바다 가운데 동거차도에서 정의를, 사랑을, 진실을 외치는 엄마 아빠가 참으로 대단해. 엄마 아빠, 힘들겠지만 나와 같은 희생 더는 없도록 힘써줘. 그게 하늘나라에서 지켜보는 우리 모두의 희망이야. 엄마 아빠께 기대하는 나의 간절함이야. 엄마 아빠 사랑해. 하늘에서 고운 올림. 지금 이 시의 두 번째 바닥에 나오는 이 한고운이의 얼굴 그림이 제가 지금 이 시를 제대로 읽지 못하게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단원고 희생 학생들과 우리 11분의 선생님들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고맙습니다.